미스터리 감자툰.
막 불러도 안 쳐다봤잖아. 진짜 막 불렀다고? 늙은 나무를 찾고 있었어. 분명히 있었거든? 갑자기 안 보이는 거야. 늙은 나무? 그 골목 끝에 그 나무? 진짜 안 보였어? 그거 찾느라고 빙빙 돈 것 같아. 근데 그 기분 나쁜 꿀렁꿀렁은 아우, 지금도 싫어. 그 느낌. 꿀렁꿀렁? 너한테 가까이 갈 수가 없었어. 그 꿀렁꿀렁 때문에. 난 못 느꼈는데. 맞아. 그 차. 할머니가 준 차향에 내가 취했었나 봐. 차의 향이 엄청 좋았다는 거 말고는 너 만나기 전까지 기억이 가물가물해. 어, 뭐냐, 오늘. 졸려. 하여튼 오늘 일은 잊어버리자. 그래, 오늘 고생했어. 음, 꿀잠. 아, 꿀잠. 잭, 잭, 잭. 꺄! 어? 응? 어? 보라, 보라. 보라 목소리인데? 사서 일을 만들어요. 사서 일을 만들어. 한편 다솜이 자고 있던 시각에 보라는 마당에서 나무를 캐고 있었는데, 음, 숲냄새 좋아 좋아. 마당이 있으니까 좋네. 이렇게 나물도 캐고. 와! 페페페 포. 투투투투투. 어이쿠, 제, 죄송합니다. 배, 배, 뱀이, 뭐, 아예 뭐, 그럼 배, 뱀이 지나간 길이 생겼네. 아, 어떡하지?
으, 못 지나가겠어. 저기요, 차 한잔 하시죠? 아, 고맙습니다. 앉아 계세요. 제가 좋아하는 차가 있거든요. 한번 맛보시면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마셔봐요. 좀 진정될 거예요. 고맙습니다. 여기 사세요? 네. 그러시구나. 저는 여기 이사 왔거든요. 잘 부탁드려요. 음, 차 향이 너무 좋... 보라. 그, 치, 친구가 부르네요. 그, 그럼, 보라. 불러도 얘는 대답이 없어. 나물 캐다 어디 간 거야? 응? 발자국이. 다솜! 응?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가자. 오, 그럼. 네. 와, 뭐냐 뭐냐? 이거 촉이 온다, 촉이. 이상한 상상 막 하지 마라. 이것 봐, 이것 봐. 얼굴이 빨개졌네요. 좀. 근데 말이야, 옆집 남자 어디서 많이 봤던 사람 같은데 어디서 봤더라? 그래? 당장 가서 대시하자. 그냥 보낼 사람이 아니야. 저 어때요? 우리 사귀어요. 띵동. 어? 응? 올 사람 없지. 누구세요? 옆집입니다. 예. 네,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사 왔거든요. 인사드릴 겸 향긋한 차거든요. 예? 이사요? 잘 먹겠습니다. 네, 그럼. 아, 아, 뭐냐? 이사 갈 거면 인사라도 하고 가야지. 사람이 말이야. 그것도 인연인데. 차, 차, 차의 향이 나. 음, 차의 향이 너무 좋다. 이게 뭔 차지? 먹지 마.
왜, 왜, 왜? 그 차향이 나. 그 할머니 차. 설마, 진짜? 그럼 차 남자 뭐야? 이사 온 거지. 간 건 아니잖아. 갔으니까 왔지. 아, 아. 어떡해. 어떡해. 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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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어, 왜? 설마 우리 관찰한 거야? 차 먹었나? 안 먹었나? 설마.